디지털 음원 점수, 시청자 선호도 점수, 방송 횟수 점수, 음반 점수. 그렇다면 과연 일 위의 주인공은?
네, EXO 축하드립니다. 트로피는 저희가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셋,
원, 안녕하세요, EXO입니다.
네, 저희 EXO가 뮤직뱅크에서 일 위를 수상했습니다.
네, 저희가 또 이렇게 정말 일 위를 했다니까 너무 감격스럽고 우리 EXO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
네.
최고!
수상 소감 우리 공약을 하나 했었죠.
네.
네, 바로 엔딩 포즈 저희 코코밥이 있는데요. 코 KO KO BOP 엔딩 포즈 귀여운 포즈로 공약했습니다.
바로 한번 해보시죠.
디오 씨.
하나, 둘, 셋, 넷. Going KO KO BOP. 온다, 카메라 온다. 오늘 온다.
왜 홀드하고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EXO 고마워. 고마워.